미 증시는 연말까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칠천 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내년에도 사 년째 강세장을 이어갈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오늘 글로벌 증시를 관통할 이공이육 키워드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부 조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조 기자, 새해에도 미국 주식에 대한 장밋빛 전망이 굉장히 유효한 상황입니다. 월가에선 두 자리 상, 두 자릿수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올해도 원래 월가의 전망치보다 더 많이 올랐죠. 월가 예측은 좀 다소 보수적이란 평가를 받는데요. 주요 글로벌 아이비가 제시한 내년 말 S&P 오백의 목표치는 최저 칠천백에서 팔천백 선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평균이 한 칠천칠백, 그러니까 현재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오를 것이란 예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두 자릿수 강세장을 사 년 연속 기록하게 되고요. 간략히 올해를 되짚어 보자면 올 한 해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과 회복력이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쇼크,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이에 따른 통화 정책의 변화, 에이아이의 독주와 버블론이 반복되면서 강한 상승세로 마감을 하고 있는데 시장을 끌어올린 것은 에이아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애플을 뒤집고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 왕좌에 올랐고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도 마이크로소프트와 자리를 바꿨습니다. 브로드컴의 약진 역시 AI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주죠. 그리고 주가 수익률 상위권을 살펴봐도 상위 열 개 중에 여섯 개 기업이 AI 인프라 관련 주였습니다. 일 위 샌디스크는 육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보였습니다. 이티에프 수익률 상위권을 볼까요? 은과 금, 구리, 희토류 등 원자재 관련 상품이 차지했고 눈에 띄는 것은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가 구십이 점 육 퍼센트로 팔 위에 자리하고 있다는 모습입니다.
네, 올해 상승률은 미국보다 우리 코스피 성적이 더 좋았으니까 이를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올해는 위험자산과 함께 금과 은과 같은 전통적인 안전자산도 함께 오르는 everything 랠리를 보인 한 해였는데요. 내년 글로벌 증시 전망, 월가가 주목하는 키워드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월가 아이비들이 공통적으로 꼽는 세 가지 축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에이아이의 확장이고요. 두 번째는 퀄리티, 그러니까 우량주의 귀환, 마지막으로 메가 아이피오입니다. 먼저 새해에도 주식시장을 가장 지배하는 테마는 AI, 에이아이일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데요. 다만 이제 오히려 횡보장을 최근에 보인 것이 내년 상반기에는 긍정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육 년은 에이아이의 진짜 파급력을 확인하는 해가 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시선이 AI 활용 기업 그리고 더 다양한 섹터로 움직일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에이아이는 노동 시장을 어, 향상시키고 그다음에 생산성을 네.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메가 트렌드에 비해서 훨씬 더 어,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의 투자 영역은 핵심 AI 개발자 위주였던 거에 반해서 앞으로는 이제 에이아이가 아이티 섹터를 넘어서 뭐 전문 서비스업이나 헬스케어, 교육 등 다양한 산업에 깊숙이 적용이 될 거기 때문에 AI 투자 영역이 AI 애플리케이션의 공급자, 그리고 지원자, 그리고 활용자, 거기까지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
골드만삭스의 피터 칼라한 역시 단순히 AI를 공급하는 기업보다 AI를 통해서 실제 마진 개선이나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어내는 기업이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 AI는 기회인 동시에 내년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리스크이기도 합니다. 도이치뱅크 설문조사 결과인데요. 내년 글로벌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요인 중 일 위로 AI 거품 붕괴가 압도적인 비중, 그러니까 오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비중으로 일 위에 꼽혔습니다.
네, 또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퀄리티 주식은 이 성장주와 가치주를 아우르는 개념인데요. 문제는 무엇이 진짜 우량주인가인데 새해에는 진짜 우량주를 가리기 위한 과정이 더 심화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앞서 저희가 AI의 파급력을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AI 수익성을 증명하는 한 해, 그러니까 곧 성장의 질이 주가를 결정할 것이란 겁니다. 매출 없이 성장 기대감 또는 포모에 상승했던 일부 종목에 대한 가지치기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전문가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Investors are now beginning to ask questions about the returns, about how these extraordinary amounts of capital flowing into A I will generate a return, because it's absolutely possible for A I to be a wonderful technology, but also be an unprofitable industry because of vigorous competition. And we're now seeing very vigorous competition, especially from open source models developed in China, which are likely to push down returns.
네, 이는 Magnificent Seven, 엠세븐으로 불리는 빅테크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들 내에서도 승자와 패자가 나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투자 대비 수익률이 있고요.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얼마나 확실한 수익성을 만들어내는지 실질적인 수익 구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잉여 현금 흐름, 수익률을 활용하는 것도 유용하다면서 이 과정에서 기술주 외에 기본기가 탄탄한 전통 우량주의 재평가도 함께 이뤄질 수 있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년 투자 이벤트 중 파급력이 가장 큰 것을 꼽아보자면 단연 스페이스X의 기업 공개일 겁니다. 현재 아이피오를 위한 상장 주관사 선정 절차에 들어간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스페이스X뿐만이 아니라 오픈 AI 그리고 앤트로픽까지 내년에 아이피오의 메가 아이피오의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 비상장 엠세븐의 대장주로 꼽히는 스페이스X가 기업 가치 뭐 약 일조 달러에서 최대 일조 오천억 달러까지 평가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모건 스탠리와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등이 이 스페이스X IPO 메인 주관사를 놓고 경쟁 중인 가운데 어, 이천십 년 테슬라 상장을 주관했던 모건 스탠리가 가장 유력해 보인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 여기에 실제 이, 어, 이번 스페이스X의 아이피오가 한 기업의 상장을 넘어서 우주산업이 어떻게 보면 벤처 단계에서 국가 핵심 인프라 자산군으로 편입되는 변곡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시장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트럼프 정부는 최근 이 기 첫 우주 정책을 발표하고 신임 나사 국장에 머스크의 최측근을 임명하는 등 이 민간 주도의 상업용 우주 경제 활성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수혜주 찾기가 미국과 국내 증시 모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네, 팔천 선 돌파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는 미 증시 기대해보면서 증권부 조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